어색하네요, 이게.
아니야, 진짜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샤로수점을 운영하고 있는 정우성이라고 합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증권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겠지만 부업에 대한 그 니즈가 항상 있어 왔고요. 뭐 일단은 재테크를 하지 않고서 월급쟁이로서 삶을 살아가는 게 힘들기 때문에 일단 계속 찾고는 있었는데, 마땅하게 이제 제가 직장인 생활을 하면서 신경을 같이 쓰는 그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런 부업거리를 찾는다라는 게. 그래서 여러모로 계속 탐색을 하던 중에 우연치 않게 이제 그 사장님을 소개를 받아서, 그래서 얘기를 듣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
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일단 최고의 강점은 위탁 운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일단 직장인이 할 수 없는 그 세부적인 관리나 이런 것들을 뭐 일정 금액의 비용을 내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, 뭐 어떤 측면에서는 그게 수익성을 조금 훼손시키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 정도 비용을 내고 이렇게 모든 관리 부분과 이런 걸 신경 안 쓰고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최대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뭐 비용이 나가긴 하지만 그 비용을 제외하고서라도 저한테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성이 나오기 때문에 뭐 저는 모든 사람한테, 다른 빨래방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하고 싶어요. 위탁 운영을 따로 맡기시는 거를. 예전에 뭐 빨래방 업주분들을 잠깐 만난 적이 있는데, 이게 무인 세탁방이라고 해서 차렸는데 실질적으로 <laughs> 무인으로 하는 게 아닌 것 같다고 하셔서 그 직접 운영 관리하는 게 사실 제일 힘든 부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이번에 저도 뭐 본사 쪽에서 통보를 최근에 받았는데, 저희 이제 업장 뒤에 있는 뒷건물에 있는 건물주가 저희 쪽에 계속 컴플레인을 좀 많이 걸어서 추가 공사를 4번, 5번 정도 덕트 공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뭐 제가 직접 그걸 관리를 하고 했으면 뭐 비용도 비용이지만 참 골치 아픈 일이 아니었겠나 싶어서 그런 부분들이 진짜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처음에 제가 빨래방을 한다라고 했을 때 다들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뭐 일단 제가 일하는 직종에 많은 분들이 이런 재테크나 부업에 대한 관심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일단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많이들 하고는 계신데, 일단은 그 금액 대비로 이렇게 뭐 괜찮은 수익률을 지속적으로 나오는 부업 이런 상품이 별로 없다 보니까, 이게 뭐 아시다시피 부동산을 하기에는 초기 투자 금액이 너무 크게 들어가고, 주식은 사실 <laughs> 마이너스의 위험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20-30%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사업이 참 매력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 저 사람들보다 내가 더 빨리 하나를 더 해야겠다라는 <laughs> 그런 욕심이 생길 정도로, 예, 뭐 그 관심을 너무 많이 가져주셔서, 예, 일단 계속 저는 추천은 하고 있고요. 뭐, 네, 좋은 사업입니다. <laughs>